아 다시 나왔어요 목란트.
뭐, 목님 다시 나왔어요.
어 일 차전 멤버가 다시 나왔네요.
<laughs> 일 차전 멤버 다시 나왔어요. 프로미는 그대로. 자, 목님. 목님이 분위기가 좋았기 때문에 다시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데, 어, 지금 프로미 기세가 좀 있습니다.
네. 이 차전에 로테 한번 돌렸다가 호되게 당하고 지금 다시 일 차전 멤버로 나왔어요.
네, 네. 확실히 오늘 목님이 좀 컨디션이 좋아 보였거든요.
네. 일 차전에 워낙 활약이 좋았으니까.
네, 일 차전에서 목님이 단순히 슛만 좋은 게 아니라 스틸도 두세 개 하고 좋았어요, 컨디션이.
네. 수비에서도 활약이 좋았죠.
네. 어, 과연 어떻게 될지.
캉테님을 호두님이 얼마나 막느냐 또 요것도.
네. 어, 박건님은 어디 가셨나?
네, 있습니다.
아, 있어요. 예. 자, 시작합니다.
네.
팔, 칠, 육, 오, 사,
지역 방어 바로 바로 설정했죠, 지역 방어.
오.
삼, 이, 일, 영입니다. 뭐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목님이
어 이 초 정도 빠르네요.
네. 우리가 빠른 거 아닌가요?
네네요.
네, 제가 이 초 정도 빠릅니다.
음.
네.
지금 예 태원님이 한번 새로 고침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 뭐 <unintelligible>
아, 제가 지금 하기 좀 어려운 상태여서.
네.
예.
어 그 제가 눈 눈 뜰게요
제가 시간 맞췄
예, 예.
그러면.
제초님 삼 점.
어, 안 들어갔어요. 삼 점 안 들어갔고.
아. 이건 들어갈 만했는데 아쉽네요.
예.
제 제초님 삼 점이어서.
어, 스틸!
어 스틸 좋았죠.
오, 준다님 스틸. 어, 하나하나가 중요해요.
어 좋은
<unintelligible>
막았고요.
로테이션.
네. 지금, 네, 제초님이 왼쪽 사십오 도, 사, 왼쪽 사십오 도로 지금 목님이 막고 있고.
대추님이 타임아웃.
네, 그죠.
예, 일 차전이랑 수비는 동일한 것 같아요.
네. 어, 약간, 어, 약간, 약간, 예, 애매했죠.
아 공
아 목 목님 또 또 스틸 성공했어요 바로.
어, 목님, 목님 오늘, 네, 목님 오늘 좋아요. 그러나, <laughs> 어, 그러,
아 이건 무리죠.
아.
어 고 그러나 공리. <laughs>
음 아 근데 운이 좋았어요.
어, 그러나 공리 잡았어요. 어, 씨, 오늘 목,
아 목님이 오늘 되는 날 같아요.
예.
예, 목님이 오늘 진짜 되는 날 같은데?
뭔가 우주의 우주의 기운이 모여 모여들고 있어요 지금.
아까도 견제가 막 다 들어가고.
어, 씨, 목님 되는 날이야.
아 너무 아.
아, 패스 잘랐고요.
아 예 요거는 근데 안 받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예.
네. 받았으면 오히려 견제됐을
어우, 릴라드 태추.
컷.
자, 이 대 이. 어우, 좀 긴장이 되나요?
아이 그 양 팀 다 긴장될 거예요. 아니 <laughs> 누가 날아갔는데 한 명이.
어우야.
<laughs> 삼 점 각이라고 예상했었나요?
네.
어 목님이 다시.
목님, 예, 왔구나. 예, 됐고요. 코너?
아 봤는데 어.
탑이 하나 비었었는데 코너 비었죠. 코너 비었죠. 코너 비었죠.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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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코너, 코너.
야
오십일 퍼센트.
아 늦었어요.
늦었어요.
패스가 늦었어요.
와, 리바.
네. 보는 게 확실히 늦었어요 지금.
어, 노아초이님 리바 좋아요 지금. 리바 단수 잘 되고 있고 캉테.
야 오늘 거침이 없네요 칸테님.
아 또 캉테님 뭐 어 엄청난데요?
아, 캉테님 오늘 엄청난데 진짜.
네. 아 호두님이 괴롭겠어요.
예, 호두님이 지금.
네 오늘 지금 계속 당하고 있거든요 내내.
오, 아, 길,
미묘했죠. 어 목님 삼 점. 아.
들어가면 아 요거는 견제.
길주, 길주의 문제. <laughs> 에.
길주의 이제 삼 점 기록 문제인데 이게.
야.
어이구
오,
어 초반 기세 좋네요.
앤드원. 네. 프로미 초반 삼 차전도 삼 차전도 지금 분위기 좋아요.
프로비. 아까 잠깐, 예, 경기 전에 말씀드렸지만 호그와트 이번 게임 지면 모릅니다 진짜로.
네. 탈락할 수도 있어요 지금.
탈락할 수 있어요.
결승전에 못 갈 수 있어요 지금.
와,
크게 지면 난리 납니다 진짜.
크게 지면 진짜 난리 나요.
지더라도.
크게 지면 내일 오상사랑 프로미 경기에 따라서 호그와트 못 올라갑니다.
네.
호그와트가 이 차전에 너무 많이 득실 마진을 까먹어가지고 어, 안 들어갔고요.
아 이건 예.
아 목님이 또 공격에서 무리를 하네요 이번엔.
네. 자, 칠 대 이 조제 안 들어갔고요.
야 이게 안 들어가네요.
네. 양 팀 다 쪼끔 무리가 되고 있어요.
네, 되는 날은 저게 들어가는데.
<laughs>
아직은 이제 리듬이 올라오기엔 너무 극초반이라.
네, 지금 조제님 그 영상이 보니까 아시겠죠?
네.
아직 리듬이 많이 안 올라와 있어요. 파울. 자, 칠 대 이. 잽 스텝, step back, half step.
아 또 뛰었죠.
오, 이걸
야 저게
어 끊었어요 앞에서. 아.
코디피 위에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네.
어쩔 수 없죠.
타임아웃 불러야죠. 어쩔 수 없어요.
예. 양팀 다 한 개씩 작전 타임 썼고요. 팔 초? 컷 좋았다.
아 롤 좋았죠.
예. 롤 좋았네요.
아하.
칠 대 사.
아 압박하나요? 압박하나요?
예, 풀코트, 아, 풀코트까지는 아닌데, 어, 전방 압박하고 목님 또, 또 뺐어?
네. 어. 어 압박 성공?
오 목님 한 건 했나?
와, 씨.
아.
압박 성공? 아 네. 어 어.
목님이 아까 일 차전에도 이런 경기, 이런 게 하나 있었는데, 어우, 수비 지금 타이트해요.
네.
길, 길주의 장점이 또 나오네요.
어 길주가 인제 수비에서 저게 좋은데 오늘 지금 핸드 이번 삼 차전에 핸들링은 쪼금 무리를 하고 있거든요.
아까 단점도 보니. 네. 네. 아, 조제님 또 무리.
네.
자, 칠 대 사 모릅니다. 아직 몰라요.
호구님, 호구님, 호구님.
자, 칠 대 육.
어. 어. 요거는 견제가 많이 들어올 거라 예상했는데 의외로 별로 안 들어왔네요.
네. 자, 캉테님 다시 줬어요. 캉테님 다시 줬어요.
아 이 캉테님 쪽이 문제인데 호두님이 이거 막아줘야 이길 수 있거든요.
네. 자, 저, 저 포스트 잡고 포스트 스텝 백과 저 그냥 일반 스텝 백을 섞어서 써서 타이밍을 자꾸 뺏고 있거든요. 오우, 노아초이.
아 어 이거 리바 아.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삼 점을 한 번도 안 쐈거든요.
네.
미들
그러니까 안에 예 안에만 지금 뚫는 건데 그게 계속 통하잖아요 지금.
어, 근데 지금 이 삼 차전은 노아초이님 리, 리바가 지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 박스 쳐야죠 노아님. 누가 마크인지 모르겠는데 빠 노아님 박스
오, 노아초이.
좋아요.
쳐야죠. 저런 거 잘 막았는데 주면 안 돼요 리바를.
어, 너무, 아, 호, 호그와트 지면 큰일 납니다. 수비 성공.
어.
수비 성공. 속공.
아 오늘 양 팀 다 자르는 건 네 잘 잘라요 지금.
가야죠.
십일 대 육. 와, 진짜 프로미 지금 집중력 장난 아닙니다. 십일 대 육.
어어 바로 뚫렸어요? <laughs> 하긴 뭐 근데 지역방어라.
어, 좀 멀었다. 예, 멀었어요.
네.
아 이것도 타이밍 놓쳤어요.
예, 솔법 했는데 타이밍 놓쳤어요.
쐈어야 되는데.
코너, 코너라 들어가고, 코너 들어오고, 코너 들어가고.
아
어, 그죠.
그렇죠.
좋네요. 지금 보시면 거의 호구님 더블팀 개념으로 막 호구님한테 엄청 어그로 끌리거든요.
예.
또 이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호그와트.
네. 자, 십일 대 팔.
또 가요, 또 가. 또 가요.
네.
아 오늘 그쵸.
어 호투님 호두님 <unintelligible> 아.
아, 이거는
아.
아 그렇죠.
기브앤 어,
그 원샷을 갔어야 되는데 시
네 자기 예.
백코트!
아 이게 또 백코트가 되네요.
오, 되는 날인가?
너무 빠르게 공격을 시도했어요. 좀 좀 더 진득이 있다 해도 되는데.
항상 하는 말이지만 원샷 때는 시간 다 써야 됩니다. 못 넣어도 좋으니까.
자, 팔 초. 시간이 그렇게 여유있진 않지만, 오 초.
오 초.
어 테츠님 하나요?
대추?
대충 연습한 스텝 백 아 너무
대추! 어, 그렇지!
어.
멀어요. 너무 멀어요.
어 너무 먼데?
아!
아 차 예 깔끔만 하면 되는데 아 뒤로 또 한 번 밟고 쏴 가지고 너무 멀어졌 네.
너무 멀었어. 근데, 근데 사실 뭐 이렇게 어차피 한 오 초, 삼 초 남으면 저렇게 쏠 하거든요.
예. 저게 낫습니다.
예, 이게 확실히 낫죠.
네. 골밑에 어설프게 가면 속공만 맞고.
그죠. <unintelligible> 그렇죠. 시간 맞춰서 딱 쏴 버리고 안 되고 안 들어가도 뭐 끝나는 거니까.
예. 어, 태추.
아.
아 테츠님이 터지기 시작하면은 안 되는데 이기기 힘들어요.
아, 태추님은, 예, 태추님, 태추님 멀리 있어도 막아야 돼요.
네. 테츠님은 무조건 억제해야 돼요. 예.
태추님께 지금 오스 개념이 파초라서 지금 사거리 무한도 자주적이거든요.
대추님 마크는 대추님한테 붙어 있어야죠. 지금
예, 붙어 있어야 돼요.
아 지금 호구님이 호구님 들어가도 지금 할 게 없어요 지금.
네 호구님 두 명이 막고 있거든요. 아.
삼 초, 삼 초. 수비 성공?
이거 까슛이라도 날려야죠.
와, 프로미.
아 큰일 났어요.
수비 좋은데요.
호그와트 큰일 났어요 지금. <laughs>
그죠. 호그와트.
네 지금.
오, 후.
이것도 캉테님 또 뚫리면은 큰일 나요 진짜.
와, 됐어.
아 저거 지금 캉테님 쪽이 뚫릴 것 같으니까 자꾸 저기 신경 쓰는 거예요 지금.
<laughs> 예, 십육 대 팔.
그래서 그래서 컷이 통하는 거예요 지금.
예. 게임 대...
자기 마크를 안 보고 지금 캉테님 쪽을 본다는 얘기거든요 다른 수비수들이.
프로미가 본인들이 준비한 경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아 이게 확실히 한쪽에서 크랙이 나니까 딴 쪽 수비도 지금 집중이 안 돼요.
어, 코너 비었다, 코너 비었다. 아, 이거는 아쉽다.
아 이 아 요거는 너무 갔어요.
네, 너무 갔어요.
네.
목님이 그리고 지금 각을 잘 보고 있어서.
네. 일 점 줄 건 일 점 줄 건 주고 삼 점 주면 안 되죠. 음.
자, 태추. 어우, 코디피아 일 대일.
오 일 대 일 아이소를
어 일 대 일 로 갑니까? 아. 아 킥 불렀네요.
근데 어차피 스위치 할 건데. 네, 제초.
수비 좋죠.
아.
아 그 제초님 오늘 요번 요번에 좀 무리가 많이 나오네요 이번
야 잘 막았어요. 잘 막았
왜냐면 지금 제초님이 원래 저렇게 점핑 백이랑 무빙 비하인드로 뚫어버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무빙 비하인드 뚫었다고 생각하고 눌러버렸어요.
쿼터 이번 경기. 근데 지금 문제는 호구님이에요. 호구님 쪽이 지금 탁탁 막히거든요 지금.
네.
더 거의 더블팀 예 더블팀 들어오고 있어 가지고.
저거는 거의 여
자, 잽 스텝.
호구님 쪽이 지금 안 되거든요.
어, 조제님 수비 좋아요.
아 지금 엄청 쪼여요 여기는.
이건 뭐 지역 방어 수준이 아니라 거의 두 명씩 막고 있거든요.
네. 거의 더블팀이에요 지금.
어우.
아.
아 이것도 예상했어요.
지금까지는 통하고 있어요.
네. 어 호구님 말리면은 큰일 나는데 호그와트는.
야, 이거 아,
아.
아.
솔법 했는데.
네. 요거는 수비 잘했어요.
예. 어, 그러나
지금도 빈도 많은데 아.
어 호구님 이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금 폭주하고 있거든요.
아, 지금 어, 예, 그죠.
호구님. 호구님 폭주하면 안 돼요. 자제해야 돼요 지금. 네.
호구님 침착해야 됩니다.
네 진정해야 됩니다 지금.
지금
아 예 지금 안 되면 호구님 특 특징이 막 그 밀어붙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자기가 해 해결하려고 네.
어, 양팀, 양팀 다 지금 약간 <laughs> 흥분했는데?
네. 지금 자제해야 됩니다 다들.
아 이것도 컷으로.
어, 어, 지금 양팀 약간 양팀이 지금 약간 지금 흥분한 것 같아요, 지금.
아 지금 양 팀 다 지금 급해요, 급해 지금. 네. 네. 지금 많이 흥분돼 있어요 지금. 자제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지금 이럴, 이럴 때 침착하게 해야 되거든요. 이럴 때 사실 핸, handler가 중요해요.
멘탈 싸움이에요 멘탈. 호구님도 멘탈 잡아야 돼요. 여기서 계속 무리하게 가면 안 돼요.
아, 목님 컷 좋았어요.
그렇죠. 예.
십육 대 십삼.
요렇게 쉽게 쉽게 가야죠.
다 따라왔어요. 다 따라왔어요. 호그와트. 십육 대 십삼.
지금 호 호구님한테 거의 더블 팀이거든요 지금. 자기가 해결하려고 하면 안 돼요.
자, 십육 대 십삼. 자, 호그와트 이번 경기 지면 대표팀 못 나갈 수 있습니다.
투맨 게임.
어, two man game 성공.
야 좋아요.
아 저거 컷 뚫려주면 안 돼요 자꾸.
예.
자기 마크 봐야죠 자기 마크.
그쵸. 맨마킹 하는 팀이 컷에 뚫리면 답이 없죠.
네. 네. 자기 마크 보 봐야 돼요.
자, 뚫었고.
지금 생각이 많아요. 생각이 아.
아.
지금 스틸 저게 뚫리는 이유가 스틸을 하려는 사람들이 저게 많이 뚫리거든요 스틸을 하려는 사람들이.
예. 자, 십팔 대 십육 다 따라왔습니다. 호그와트. 프로미, 프로미도 잘 하고 있고.
어 캉테님이 갑니다. 예 캉테님이 가요 또.
오우, 노아초이.
아 패스 좋았죠.
아.
이십 대 십육.
왜 지금 자기 마크를 안 보고 캉테님 쪽을 보는 건가요 다들?
어.
음 패스가 너무 잘 통해요 캉테님 쪽으로 나가는 패스가.
야.
아
이야.
야, 대단하다.
이번에는 했어요. 이번에 통했네요. 예.
어빙 같다, 진짜.
리듬 살아나네요.
이십 대 십팔.
결국은 또 예 결국은 또 해내네요.
저, 어, 뚫렸다. 한 방에 뚫렸다.
아 거의 캉테님이 메인 핸들러예요 지금.
그, 패스, 아, 왼쪽 코너로 주지.
<laughs> 아 코너를 못 봤어요. 코너가 완전 비었는데.
왼쪽 코너를 못 봤어. 왼쪽 코너를 못 봤어.
아 이게 또 스틸 되네요.
아 조제님이 지금 안 좋아요. 이번 이번에 또 조제님이 안 좋아요 이번 경기는.
야, 이거 왼쪽 코너를 못 보고 오른쪽, 예. 역전. 이십일 대 이십.
역전당해. 조제님 쪽이 지금 안 좋아요.
와, 방금 왼쪽 코너를 줬어야 되는데.
예. 저거는 줬어야죠. 완전 비었는데.
이십일 대 이십.
네. 그 패스 하나 기다리기 위해서 네.
어? Illegal.
아.
야, 이거
아 슬슬 또 또 분위기가 넘어가나요?
와, 이 분위기 넘어가는데 타임아웃 적절한 타이밍에 한번 끊어야 되겠는데.
예. 예.
이십일 대 이십.
예. 원래는 이 이쯤에서 조제님이 한번 끊어 주거든요. 근데 이거 안 어 예 타임아웃이 안 나오네요 웬일로.
타임아웃 끊, 예, 끊어야. 어우, 지금 이 양 팀이 약간 다 흥분해가지고.
네. 원래 조제님이 한번 끊어줄 타이밍이긴 한데 작전 타임 안 나왔어요.
목님? Rim block. 아, 이거 wide o-, wide open rim block이 나왔어.
아. 아이고 저게 rim block. 예. 저게 너무 많이 나오는데 요즘.
아, 와이드 오픈, 아, 아, 준다님, 이, 이거 너무, 예,
빈 골대 아 또 끊었어 그래도. 와 목님.
예. 준다님 너무 수동적이에요 지금.
이거 준돈, 준다님 아까부터 계속 이거
아.
네 준다님은 거의 얼었어요.
좀 위험, 위험했거든요.
지금 얼었어.
예, 준다님이 지금, 지금 경기 중요도 때문에 지금 많이 얼은 것 같은데.
네. 네. 마 많이 얼어서 지금 자기한테 공이 오면 어찌 됐든 다시 막 딴 데로 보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지금 아까 한 번 차징 한 번 당하고 지금 아.
네.
자, 이십일 대 이십.
어 패스 좋았죠.
어, 어, 수비, 어, 어, 클램프, 클램프 좋았어요.
쏴야죠. 아.
십이 초.
아.
오, 야, 좋아요.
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시간, 예, 시간 안 와요. 파울, 파울 안 돼, 파울을 안 돼.
자빙하죠?
아, 자빙했다.
아 파울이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바로
아.
아, 자빙했어.
파울 나왔어요. 예.
요새 저거 많이 하거든요.
저거는
아.
이거, 그니까, 마지막에, 예, 저 밑에서 저, 어?
저거 손만 들어야죠. 그거 아무 네.
안 들어갔다.
어.
그 페이크 계속 쓰면, 페이크 쓰는 거에 속으면 그 자빙이에요.
어. 아니 방금은 빅들이 막았잖아요. 그러면 손만 들어야죠.
예.
굳이 뛸 필요가 없는데.
자, 이십이 대 이십, 오 초. 어지간하면 넣는 게 좋죠. 컷 하나 들어가고. 아, 수비 안 됐고요.
이거 뭐 이제 시간이 촉박해서 해결하기 쉽진 않아요.
자, 이십이 대 이십 역전에 대해서 끝났습니다.
예. 아 조제님 리듬 거의 없어요 지금 보니까요.
일, 일 쿼터 팔 대 십일, 이 쿼터 십사 대 구. 아휴, 짠물이다 진짜.
아 이 쿼터에 호그와트 많이 따라왔네요.
와, 양팀, 양팀 지금, 예, 쿼터당 평균 십 점씩 넣고 있어요.
아 역전에 역전까지 했어 결국. 짜다 짜 진짜.
아, 짜, 진짜 양팀 지금 수비랑 지금 집중도가 지금 끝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어. 수비가 좋은 것도 있고 다들 급한 것도 있고 지금 맞물려 가지고 점수가 잘 안 나네요.
예, 이 쿼터 중, 예, 이 쿼터 중반 부분에 사실 양팀 다 약간 좀 급했거든, 흥분해가지고.
음.
다들 무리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예, 지금 뭐 너무 뻔한 얘기지만 지금 좀 침착은 또 부딪혔고요.
무리하는 게 많이 나오긴 해요. 그렇죠. 캉테님은 저거 쪼이는 거 조심해야 돼요. 지금 캉테님 거의 메인 핸들러기 때문에.
예. 예, 들어가는 각에 저 부딪히는 각에서 딱 서 있거든요.
네. 저거 잘 백 퍼 떨굽니다 옆에서 떨구 치면은.
예, 이십이 대 이십. 스틸.
아 또 끊겼어요.
스틸. 됐다.
코너.
아, 안 들어갔어.
아.
아 준다 준다님이 긴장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아, 준다님. 어, 그러, 그러나 스틸. 노아 초이?
그래도 노아 초이 노아 초이도 안 들어가나요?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laughs> 다들 게이지가 고장 났어요.
아 노아초이.
좋아요 게이지가.
아, 지금 다들 긴장 너무 했나요?
네. 지금 예.
아,
아 이것도 볼인데 들어가네요.
아.
<laughs> 이게 들어가네요.
노아초이, 노아초이와 준다님, 이게 스팀에서 할 때와 다른, 너무 무게감이 다릅니다.
네. 아 이게 무게가 이게 국대 선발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압박감이 캉테님 또 갑니다.
이십사 대 이십. 강태니 갑니다. 이거 지금 확, 예, 확률 높은, 확률 높은 공격이에요, 이게.
이제 캉테님이 거의 메인 핸들러예요 지금. 다른 다른 수비수들은 자기 거 봐야 돼요. 괜히 또 그러지 말고 그렇죠.
어, 성공!
그쵸.
호두님을 믿고 예 자기 것만 봐야 돼요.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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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아 시간이 없는데 이거 될까요?
박스 잡았, 박스 잡았어, 박스 잡았어, 박스 잡았어요.
아. 아.
아 박스 그죠?
아 박스 뺏기고 양팀 아니 두 명이 다 박스를 뺏겼어요.
예, 박스 잡았어. 어, 태추!
야.
이거는 문제가 있어요.
예, 박스, 박스를 둘이 잡았기 때문에 태추님이 각을 잡고 있었어.
네. 두 명 둘 둘 다 뺏겼어요 지금은. 예.
이십사 대 이십삼.
박스 집중해야죠.
와. 자, 호그님 일단 드리블 컷 들어가고요.
정우님이 지금 안 풀리는데 예.
오, 조웅님 알리, alley-oop 쪽이 지금 한 두 번인가 세 번 연속으로 잘
야.
네.
먹혔어요.
앨리웁을
정우님 누가 막죠? 저거 컷 봐 줘야죠. 저런 거 뚫리면 안 돼요.
예. 자, 이십육 대 이십삼. 호그와트가 여전히 삼 점 앞서고 있습니다. 사, 왼쪽 코너?
아 패스해야죠,
코너, 코너.
안
패스해야죠.
아.
들어가나요? 들어왔다. 어.
설마. 아 들어갔네요.
아 다행이네요.
어.
이거 안 들어갔으면 또 심지어 압박감이 더 들 뻔했어요.
어우, 쪼인다.
이거 네.
이십육 대 이십육. 아, 거리 주면.
안 돼요. 거리 주면 안 돼요.
아, 거리 주면 안 돼. 거리 주면.
지역 수비인데 삼 점 먹히면 안 돼요.
예, 물론 뭐 저라고 호구님 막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거리 주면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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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 수비인데 삼 점은 주지 말아야죠.
예, 이십구 대 이십육.
네. 호구님 그냥 호구님이 인정하고 이 점만 줘야 됩니다. 삼 점
네.
어우, 나이스.
붙어요. 어차피 루프 가니까 붙어야죠 무조건 딱.
네. 네, 호구님 상대할 때 수비수가 제일 좋은 게 사실 호구님 좀 인정을 하면서 약간 줄 거 주고 막을 거 막는다는 생각을 하는 게 확실히 좋긴 좋아요.
네. 컨셉을 확실히 잡고 둘 다 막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만 딱 막는 컨셉을 잡아야
예. 이십구 대 이십팔.
어차피 이십 점 넣을 사람이기 때문에 이 점 정도
뭘 해도, 예, 뭔 짓을 해도 이십, 삼십 점 는 사람이라서. 자, 이십구 대 이십팔.
어 또 더블 가요 바로. <laughs>
어, 됐다! 수비됐어!
야 스틸.
아 잘했다. 아 이게 확실히 그 스틸각 떨구는 거는 잘 보시네요 준다님.
좋아요. 이십구 대 이십팔.
칸테님 다시 공 잡았죠.
네.
예 이게 메인 핸들러예요 지금 사실상.
포스트.
포스트, 네, 포스트 스텝 백.
다 해줘야 됩니다. 포스트까지.
제초, 스크린. 캉테님 쪽 비었고, 오!
야 이게 들어가네.
야, 삼십 대 이십구 역전.
와. 야 이게 그림이 떴어요. 그림이 떴어요 이게.
와. 삼십 대 이십구. 코너, 예, 코너 들어왔고요. 코너 컷 들어가는 거 참았고, 예, 잘 잡았고, 잽 스텝 잡았어요.
매치죠.
아이솔인가요? 아 목님이 하나요?
목님, 목님도 포스트 스핀.
어 돌았죠.
어우.
야.
아. 저게 그냥 바로 벗겨져 버리네요.
야, 예, 삼십일 대 삼십 다시.
이제 moving, moving behind 한 번에 뚫고. 아, 저게 왜 잡혀 저쪽에서?
야 이게 또
아 이게 또
아니 몽고 선수가 왜 저쪽 방향으로
아, 저쪽 방향으로, 예, 왜, 왜 그 반대쪽 방향으로 가가지고.
아 조제님이 말려요. 아 조제님이 말려요 이번 경기.
자, 삼십일 대 삼십.
아 특유의 새가슴이 발동되면 안 되는데요.
예, 와, 이거
<laughs> 아 이거 큰일 났는데요.
삼십일 대 삼십.
중요
어,
아 이게
중요한 경기인데.
포스트 빈 잘 막았어요.
대각선인가요?
어, 스틸, 스틸 안 됐고요. 인셉 안 됐고. 호그, 오우, 컷 들어가고요. 컷.
코너 잘 봤죠?
코너 잘 봤고요.
아 이거는 네.
네 코너 아이솔 해 줘야 돼요.
어우, 수비 성공.
아.
어 파 파울인가요? 아 아니네요.
수비, 예, 수비 성공.
예.
왼쪽 코너 비었고, 오른쪽.
왼쪽, 왼쪽. 아 요거는 요거는
양쪽 다 비었어요.
아, 가, 안
아.
각이 요거는 각이 아니었어요.
들어갔고요.
예.
네.
네.
어이씨, 긴장감이 너무 세가지고. 어, 목님.
어 목님, 목님, 목님.
아 이거 무인데.
어이, 들어갔다.
아니 거기에 들어가요? <laughs> 예.
야, 오늘 확실히 목님이, 예, 되는 날이에요.
목님은 뭔가 되는 날이에요. 예.
목님 되는 날입니다.
근데 목님 쪽이 리듬이 오히려 많이 올랐고 조제님은 지금 리듬이 없어요, 없어.
네.
간대 아.
아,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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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laughs> 조제님.
조제님 안 돼요. 콩 콩 모드가 또 발동되면 안 되거든요.
아, 삼십삼 대 삼십.
네.
자, 태추. 이 대 이.
정신 차려야죠. 예.
이 대 이.
정신 꽉 다물고 해야 돼요.
태추.
좋아요.
아, 코너
아.
아 two man game은 확실히 쉽지 않네요 저쪽은.
잘렸어요. 네.
자 two man game 거의 안 움직이거든요, 두 명 빼고.
네. 네. 네.
코너, 코너.
Two man game 할 때는 딴 쪽에서 전혀 움직이질 않아요.
아 이건 무리예요, 무리예요.
어우, 리바 잡았어.
아
어 리바.
어우, 조목님 공리 좋아요.
어. 저거 멀리 튀어 가지고 이건 좀 운이 따랐어요.
네. 어우, 나이스 림프.
아.
안 아 이건 안 돼요.
오 초. 어, 참, 참, 오 초.
어어어 한 번에.
아
아 예.
아!
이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뭐. 네.
자, 삼십삼 대 삼십입니다.
아 이거 끝까지 모르겠어요 이거.
어우, 어, 끝까지 모르겠다.
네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거 정말 모르겠다. 실, 실수로 일단 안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이게 양 양 양 팀 다 공격이 지금 잘 안 돼서. 음.
양팀 다 수비가 너무 타이트해요.
네.
지금. 코너, 코너, 코너. 아.
아 패스 좋아요.
아 종우님 안 놓치죠?
자, 삼십육 대 삼십.
네 방금 계속 저렇게 크랙은 나고 있었거든요.
네.
에.
근데 호구님이 이제 본인 슛각을 먼저 보는 바람에
네. 호구님이 진작에 저런 걸 많이 봐 줬어야 돼요.
됐다.
아 목님 무리했는데.
오! 오케이, 삼십육 대 삼십. And one.
아. 목님이 너무, 너무 많이 스틸 누르는 바람에
오호 살아났
에, and one.
너무 앞에서 예.
이게 스틸 수비가 되면은 스틸인데 안 되면 바로 뚫리는 거라 저는 개인적으로 저런 수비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자, 삼십육 대 삼십삼.
좀, 좀 안정적으로 가야 되는데 너무 모 아니면 도식 수비라.
네, one possession 싸움입니다. 삼십육 대 삼십삼. 지금 사 쿼터지만 삼십육 대 삼십삼이에요. 점수 안 나요, 잘.
호구님 쪽은 찬스가 거의 안 나요 지금.
야,
야, 또 잘
네.
이것도, 이것도 늦네.
봤죠.
아 그래도 그걸 또 까슛으로 넣네요.
네, 그러게요.
대단하네요. 네.
그러니까 패스를 섞어줘야 상대방도 헷갈리고 본인 찬스도 살아납니다. 그리고
네, 삼십팔 대 삼십삼.
이거 여기는 캉테님 <laughs> 잘 막아야 돼요.
본인 찬스 있을 때 호구님 절대 안 놓치죠.
여기는 캉테님.
네, 캉테님이 공만 잡으면 어떻게든 크랙은 또 나고 있어요.
예. 예. 지금 나니까 캉테님 쪽에 크랙이 나니까 자꾸 딴 쪽에서 자기 마크를 안 보고 신경을 쓰거든요.
파울.
아 이 대 이는 쉽지 않을 텐데요.
자, 삼십팔 대 삼십삼.
이제 사 쿼터라 한 점 한
오 점 차.
네.
점이 중요합니다.
네. 이 대 이 근데 이 대 이는 쉽지 않아요 지금.
네, 진짜 한 점 한 점 중요해요.
이 대 이 하는데 다시 또. 여기서 태추님이 하나 해 주면은
야, 진짜
어,
아 이게
잘 피해요, 픽을.
대충.
아.
아 너무 잘 따라다녀요.
네.
각이 안 나와요 슛각이.
어, 수비 성공. 앞에 속공? 각
이야.
오호.
나왔다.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어 나이스. 침착하게 바운드 패스.
네.
안 잘리게.
삼십팔 대 삼십오. 다시 삼 점 차.
아이씨 모르겠네 이거.
네, 진짜 몰라요.
호구님이 좀 풀어줘야 되는데 좀 패스를 많이 봐야 돼요.
네.
왜냐면 본인한테 지금 어그로가 많이 끌리거든요.
아, 덩크 좋았다.
네.
네.
야.
아 이거는 제대로 박았네요.
네, 좋았어요.
예, 매, 매번 공격 패턴이 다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막기 힘들어요.
네, 정말 수비하는 사람이 막기가 정말 힘든 사람입니다.
이거 조정이 가나요? 조정이 가나요?
어우, 어우,
보여줘야죠. 아, 너무 빨리 눌렀어요.
아 드리블 멈췄어요, 멈췄어.
사십 대 삼십오.
다시 캉테님이.
잽스텝, 잽스텝.
어, 또 뚫었죠?
들어갔다.
이야.
야, 사십 대 삼십칠.
아유, 뭐.
아 캉테님이 삼 점을 쏘는 건 아닌데 호두님이 너무 뚫리네요 진짜.
스틸을 막을
어, 수비 성공.
야, 스틸.
아 분다님 아 태추님이군요. 어 태추님 수비 좋아요.
어, 태추님 좋아요.
대충 삼 점 노려봐야죠. 아.
근데 이제 투맨은 각이 안 나오니까 빼네요 바로.
어우, 좀 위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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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렇게 시간 많아요, 아직. 좋았죠. 아,
한 점 한 점이 소중해요. 시간대가 한 점 한 점이 소중해요.
오우, 조제님 사십 대 삼십구
야.
아하 드디어 어 리듬도 많이 올라왔어요.
한 점 차.
드디어 이제 풀리기 시작하네요.
네, 조제님 지금 리듬 많이 올라왔어요.
야 이거 피말리는 한 점 싸움.
코너 비었다.
어, 또,
아
아, 방금,
야,
이건 잘 봤어요.
예.
아 이건 잘 봤어요.
완벽합니다.
예, 방금 세모 수비 한 번에 지금 끝나가지고,
아 이 삼 점은 큽니다. 사 점 차가 돼 버렸기 때문에.
예, 사 점 차. 자, 이제 이 분 조금 넘게 남았습니다.
이제 안전하게 이 점 승부로 가야 돼요. 삼 점은 절대.
양팀, 양팀 다,
네 삼 점 보면 안 돼요 양 팀 다.
오, 조제님!
어 아.
조제, 조제님 지금 턴오버는 두 개밖에 안 됐는데, 어, 지금,
호주님이 좀 예 예 또 예 네 예. 턴오 보 턴오버는 두 개밖에 안 되는데 좀 안 풀린 게 너무 많았어요 지금.
예, 안 본 게 너무 많아요.
네. 야 야투율이 좋지 않죠.
네. 네.
사 점 차, 이거 프로미 막아야 돼요. 이거 사 점 차에서 육 점 차나 칠 점 차 되면 너무 벌어집니다.
네. 이거는 진짜 막아야 됩니다 프로미는.
예.
특히 삼 점 주면 안 돼요.
아, 이게 안 부다, 아니, 부딪히는 각 계속 보는데, 부딪, 안 부딪히고 있어요.
아.
컷 들어가고, 컷 들어가고.
어 또 뚫리죠, 뚫리죠, 뚫리죠.
아.
Shot clock, shot clock.
아 이건 너무 보이는
야 잘 막았어요,
예.
패스.
잘 막았어요.
아 호구님 쪽은 확실히 쉽지 않아요.
예.
네.
양팀 다 지금 공격 한 네 번 정도 남았거든요. 강태 뚫었다.
호구님 수비는 진짜 잘 되고 있어요 지금.
한 방에 뚫었다. 한 방에 뚫었어.
선택이 또 뚫었어요.
아 이거 빠른 시대 빠른 시간에 따라왔어요.
사십. 너무 좋았네요.
좋아요.
사십삼 대 사십일.
네. 시간 얼마 안 쓰고 바로 따라왔어요. 호구님이 여기서 좀
어 덕질. 안 되네요.
자,
아 호구님이 공격이 쉽지 않은데 림프 바로 오죠 또?
오, 성공.
안 돼요. 이거 이게 이게
아 이 호구님이 너무 볼스가 길어요.
어, 모른다.
딴 사람을 좀 줘야 돼요 이럴 때는.
어, 조제님. 됐다. 동점.
아 들어갔죠. 저 운행
사십삼 대 사십삼.
아.
캐릭이 골밑 수비가 없어서.
오, 사십삼 대 동점. 게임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호구님이 이거 아 말리면 안 되는데 지금 계속 말리거든요.
네, 호구님, 호구님이 지금 약간 공격력이
네. 아. 네. 아. 어어어 팀파예요.
십이 득점. 호구님이 십이 득점.
네 그래도 그래도 본인이 처리해야 됩니다.
와.
본인이
네.
네.
에이스이기 때문에.
자, 사십삼 대 사십삼.
시간 다 쓰는 한이 있더라도 본인이 처리해야 돼.
자, 호그와트는 이번 게임 지면, 네, 이번 게임 지면, 어우!
아 이 이거 이 수비가 중요해요. 이 수비가. 이 수비 중요합니다, 이 수비. 아 삼 점으로
어.
와, 씨.
봐야죠.
강, 강심장.
아 이거는 좀 수비가 너무 안 좋았어요. 이거는 삼 점을 봐야죠.
와, 강심장. 좋아요. 사십육 대 사십삼. 캉테?
이 점으로 빨리 따라가요. 빨리 따라가면 좋습니다.
아, 이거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어 엔드
아.
아니야, 아니야, 막은 거야, 이거.
아 수비까지 성공했어요. 야 이거 수비까지 성공해서 유리해졌어요.
자, 막아요. 마, 막아, 막으면 프로미,
네. 시간 최대한 써야죠. 호그와트는 시간 최대한 써야죠.
시간 다 써야죠. 이건 다 써야
프로미는,
어 거의
어 이건 대놓고 압박이 들어왔네요. 더블 팀.
이거 지금 trapper 한번, trapper 나오는 줄 알고,
네. 그 차라리 비켜줘야죠. 예 비켜줘야죠 이거는 호두님이.
오 초. 시간 너무 많이 썼,
아니, 아니.
늦, 넣으면,
시간만 다 써도 유리합니다. 까슛? 아 까슛을 안 쏘네요.
아 이거 이거 리바, 리바.
파,
어.
어 이제 삼 점 각이라 삼 점 한번 노려야 되는데 예 이 점은 안 돼요.
어우야, 씨.
삼 점 봐야 돼요, 삼 점.
이거 태초님이 해결을 하실지.
자, 과연, 자, 과연, 사,
이 점을 하게 되면은 바로 스틸 공을 뺏어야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예.
이건
사십,
네.
노아초이 님이 픽 서고 태초님이 쏘는 게 나아 보이는데 아.
아 근데 이거는 막는 입장이 너무 유리해요. 삼 점만 보면 되니까.
이 점 가나요 설마?
어, 과연,
안 돼요.
네.
태초님 <unintelligible> 아 노아초이 님이 나와야 되는데.
막는 입장이 너무 유리하죠 이거는. 아 그러면 빨리 이 점이라도 넣고 압박이라도 해야 되는데 예.
빨리 넣어야 되는데, 에, 아, 안 돼,
안 돼요.
아 삼 점만 보는데 그걸 또 뺐어요.
아! 자, 프로미!
이거는 예.
노아초이, 노아초이. 아.
안 돼요, 안 돼.
어.
아.
근데 제가 볼 때는 빨리 이 점이라도 넣고 압박이라도 했어야 돼요. 아까 그거를 빼면 안 돼요.
그 지금, 지금은 원, 원패스 삼 점 그거밖에 없습니다.
예. 네.
원패스 삼 점밖에 없어요.
네. 픽, 픽 다 걸어봐야죠, 이제 어쩔 수 없이.
지금, 예, 지금 태춘, 태춘님 쪽으로, 태춘님 쪽으로, 태춘님 쪽으로 픽 다
네. 누구 한 명이라도 픽 다 걸어봐야죠, 지금.
태초님이 까슛이라도 쏴야 됩니다.
걸어야 돼.
무리 무리해서라도 쏴야 돼요.
예, 지금 태춘님, 태춘님 까슈 싸야 돼요.
이거,
태춘님밖에 없어요. 태춘님밖에.
대샷은 안 돼요?
이거, 아.
아.